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.
문재인의 범죄 의혹들, 왜 문재인은 아직까지 수십 년간 진보 쪽에서 거물 정치인으로 활약해왔지만 단 한 번도 압수수색을 안 당하고 검찰 소환조사도 안 당하고 감방도 안 갈까? 왜 그걸 생각하지 않을까요? 우리 문프는 깨끗하게 사셔서. 문재인과 김정숙, 그 아들 문준용, 딸 문다혜, 이재명처럼 송영길처럼 추미애처럼 수사를 했어요. 문재인의 범죄 의혹들 큰 것만 제가 뽑아놓은 거예요. 이게 노무현 정권 때 바다 이야기 요거를 승인해주고 헤쳐먹은 게 문재인이라는 의혹들이 상당합니다. 부산저축은행 칠십억을 받았죠. 그래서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무마시켜서 부산저축은행이 존나게 헤쳐먹고 대장동도 헤쳐먹고 더러운 짓 다 하게 한 게 문재인의 업적이죠. 엘시티 그 허가를 누가 내줬을까? 그 흉물스러운 건물을 해운대의 좋은 경치에 누가 승인을 내려줬을까? 문재인이라는 이런 의혹들이 많아요. 경남종합금융 퇴직자들의 퇴직금 백억 소송, 또 호반건설, 중흥건설 얘네들 키워줬죠. 광주에서 시작한 건설사들 노무현 정권, 문재인 정권 때 대기업으로 성장했어요. 얘네들이. 호반중흥은 지금 대기업입니다. 언론사들도 보유하고 있고, 또 카카오를 원래 은행은 대기업들이 가지지 못하게 하는 법이 있었잖아요. 최초로 카카오라는 재벌에게 은행을 승인해 준 게 문재인 정권이었어요. 세월호 유병언과의 유착설도 있죠. 유병언의 파산 관재인 역할을 맡았던 문재인 변호사가 유병언의 재산을 하나도 못 찾겠다고, 아 못 찾겠어요 이러고 하나도 안 뜯어왔어요. 그래서 유병언의 재산을 지켜주고 다시 부활하게 했죠. 세월호 사건이 다시 터지게 된 그때 다 재산을 환수하고 망하게 했었어야 되는데. 엘에이치 사태, 또 에스엠그룹, 에스엠그룹의 조국의 동생이었나? 또 이낙연의 동생, 문재인의 형, 다 에스엠그룹에 취업이 되고 에스엠그룹을 무진장 이뻐해줬어요. 키워주고. 문재인 정권 때 무진장 성장했습니다. 에스엠그룹이. 그래서 에스엠그룹 회장을 사단장으로 사열을 시켜서 별의별 짓들 다 했는데, 또 아들 문준용의 고용정보원 오 급 불법 채용 의혹도 있고요. 또 윤석열, 윤대진, 강금원, 안희정, 노무현 등등. 윤석열, 윤대진은 문재인의 꼬봉들이에요. 이거는 빼박 기사들 많이 나옵니다. 노무현 정권 때부터 윤석열은 지 꼬봉이었어요. 윤대진과 윤석열은. 그래서 노무현 정권의 오른팔 왼팔 다 잘라버리고 구속시켰죠. 강금원, 안희정 등등. 노무현 대통령 서거 이후에 딸 노정연 씨까지 끝까지 파헤치고 수사하던 게 윤석열 검사였는데 벼락주사를 시켜주고 대통령까지 만들어준 아니에요. 자기 친구 노무현 주변 수족을 잘라버리면 어떻게 이렇게 믿고 씁니까? 또 친환경 에너지 사업한다, 태양광이다, 풍력 발전이다 이런 것도 돈 헤쳐먹은 범죄 정황들 많고, 신천지 유착설도 있고, 문다혜 남편 일삼공도 있고, 제가 생각나는 것만 이렇게 뽑았는데도 끝도 없어요. 문재인의 범죄 의혹들은. 김경수는 꼬리 자르기예요. 김경수는 아직도 문재인 꼬봉입니다. 김경수를 죽이기를 한 게 아니고 드루킹 사건, 댓글 조작 사건이 너무 빼박 증거들이 많은데 김경수가 독단적으로 그런 짓을 했겠어요? 위에서의 지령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? 최종까지 올라가면 문재인이 나오니까 꼬리 자르기 차원에서 야 잠깐 깜빵 갔다 와라 그런 거죠. 문재인은 수사를 안 받는 거예요. 검찰에 자기 꼬봉들 다 심어놨으니까. 한동훈도 문재인 사단이에요. 손준성도 문재인 사단이고 주진우 검사도 문재인 사단이에요. 윤석열 꼬봉이니까 다들.